토토피아 일일교사 동물들에게 말 가르치기. 이렇게 열다섯 마리한테 말 가르치면 돼요. 음, 그런데 입주 십팔 일차 이런 친구들은 해도 소용이 없어요. 너무 오래돼서, 들어온 지 너무 오래돼서 가르칠 필요가 없는 친구들이에요. 입주 얼마 안 한 애들을 가르칠 때 더 캐스팅바가 오래 걸려요. 칠 일차 금방 갔죠? 이 일차 겁나 오래 걸리죠? 갓 입주한 고양이 제일 오래 걸려요. 저는 개인적으로 로스트아크 배경이 되게 멋진 것 같아요. 특히 폭포, 바다 이런 물이 들어간 그래픽이 너무 좋더라고요. 아이고. 아, 중간으로 갈 걸 괜히 위로 돌아가네요. 음. 대화를 하고 끝.